정말! 아휴. 지금 현재 예산안 기준으로 몇 퍼센트 돼 있죠?
정확한 기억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정말! 아휴.
2.6%인가? 5년 중기계획에 그렇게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성장률 전망이 있어야지 내년도 세입이 나오고 예산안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호성 수석.
예, 예.
왜 그러세요? 내년도 성장률 전망 지금 예산안 기준으로 얼마입니까?
2.6%로 기억합니다.
2.6%. 경상성장률 얼마로 지금 보고 있습니까?
3.8?
3.8? 일단 국감장에서 3.8이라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예. 확인해서 예, 확인하겠습니다.
자, 맞습니까?
예.
2.6과 3.8이라고 하는 숫자에 베이스가 되는 금년도 성장률 전망은 몇 퍼센트입니까? 베이스가 있어야지 내년도 성장 전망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얼마입니까? 정말! 아휴. 아니, 시간 가요. 빨리 답변하세요.
자료를 좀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아휴.
시간 좀 중단 좀 시켜 주십시오, 위원장님. 중단 좀 시켜 주십시오.
20초 더 드릴게요. 이따가. 시간 다 계산하고 있어요, 제가.
추경을 예산 낼 때 3.6, 3.9, 경상 3.9,
아, 참 진짜 답답하네.
실질은.
정말! 아휴.
예, 경상 기준으로 올해 3.0, 내년 3.8. 내년 3.8은 말씀드렸고요. 올해 기준은 3.0으로 예산 제출되었습니다.
금년도 베이스가 되는 실질 성장률은 몇 퍼센트로 지금 보고 있습니까? 정말! 아휴. 예. 참 경제수석의 수준이 이 모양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경제가 지금 오늘날 이러고 있는 거 아니에요. 국민들은 도대체 누굴 믿고 경제를 하는 겁니까? 청와대가 정신을 차려야죠. 그래야 경제 되겠어요? 일본하고 지금 경제전쟁 한다며. 기본도 안 되는 사람 무슨 전쟁을 해? 그런 정신 가지고 어떻게 대한민국을 먹이 살리겠다고 경제수석에 앉아있고 알면서 답을 못하는 거야. 모르기 때문에 못하는 거야. 아휴, 이런 청와대를 보고 무슨 국정감사라고 무슨 정책질을 합니까 지금? 정말 아휴.